안녕하세요. 청담봄여성의원 원장 원영석입니다. 저는 또 한편으로 산뜻의사라는 유튜브 채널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산뜻의사란 산부인과 뜻을 풀이해준다는 의미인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시청해 주셔가지고 항상 고마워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엘레바바라고 이 장비에 대해서 좀 소개시켜 드릴까 하는데요. 엘레바바는 이제 ele는 elevation, 올려준다는 거죠. 향상시켜준다. 바바는, 앞에 바는 이제 vagina의 질, 그 다음에 뒤에 부위는 이제 vulva, 외음부가 되겠죠. 그래서 외음부하고 질을 한층 향상시켜준다라는 그런 의미에서 이제 엘레바바가 되겠고요. 이 장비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그 질과 외음부가 상당히 좋아집니다. 사실 옛날에는 뭐 아시겠지만은 얼굴에 이제 레이저 많이 했잖아요. 뭐 고주파도 하고 초음파도 하고. 근데 지금은 여성분들이 이제 외음부라든지 질에 관심이 많아졌어요. 그래서 피부에 적용하는 거, 얼굴 피부에 적용하는 게 외음부나 질에도 그대로 적용이 가능합니다. 물론 이제 여러 가지 그 온도라든지 아니면은 그런 주파수 이런 것들은 좀 변화가 있지만, 그래도 얼굴만큼 외음부도 피부잖아요. 그리고 질점막은 두껍긴 하지만 거기도 외부로 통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많은 여성분들이 자기의 몸을 특히 성적인 문제 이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그 장비를 많이 사용해서 병원을 방문해 가지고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엘레바바에 대해서 한번 하나씩 한번 풀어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젊은 여성들하고 그 다음에 이제 폐경 이후 여성으로 좀 나눠 볼게요. 근데 젊은 여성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건조증은 별로 없어요. 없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 외음부에 이제 색깔이 있는 거예요. 이제 검게, 그죠? 그리고 소음순 같은 경우도 좀 탄력이 떨어져 있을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출산 후에, 그죠? 질이 늘어나겠죠. 질이완증이 오면서 자신감이 없어져요. 예. 그러니까는 뭔가 남편이 내가 성관계할 때 만족하지 못하면 어떡하지 하는 그런 걱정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질이완증이라든지 아니면 외음부에 이제 색소가 많은 경우에 어떻게 치료하느냐. 자, 각각의 장비가 있어요. 그죠? 뭐 외음부 색소는 어떤 장비를 하고 질이완증 어떤 장비를 하고 막 여러 가지 장비가 있는데, 엘레바바는 좋은 게 뭐냐면은 그런 것들을 한 번에 다 해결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에너지원은 뭐냐? 에너지원이 다양해요. 뭐 옛날에는 레이저, 그죠? 레이저는 다 아실 거고, 그 다음에 초음파 에너지원을 이용한 여러 가지 장비들도 많았는데 요즘에는 대세가 다 고주파입니다. 예. 근데 고주파도 일반 고주파로 하면 안 돼요. 이 고주파가 열을 만들거든요. 그 열이 그 심부에 정확하게 전달이 돼야 되는 게 제일 중요하다. 그리고 너무 온도가 올라오면 어떻게 했어요? 화상 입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온도가 잘 컨트롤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엘리바바 장비는 그런 것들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우선은 질이완증에 대해서 적용하고 있는 일명 VT라고 하죠. 예, vaginal tightening인데 우리나라 말로 하면은 질 tightening이 되겠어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제 질이 이완이 돼서 아까 얘기했듯이 자신감 떨어지고, 또 하나는 뭐겠어요? 성감이 떨어진 거죠. 이제 그런 분들한테 이 VT, 즉 질 tightening을 했더니 일단 질 이완증이 해결이 되는 겁니다. 어느 정도. 물론 너무 심하면 수술하셔야 돼요. 그래서 질 tightening을 할 수 있는 이 장비로서 제일 좋은 게 고주파 장비인데, 우리가 보통 심부열이 55도까지 올라가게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심부열이 어떤 역할을 하냐면은 일단은 혈액순환을 촉진시키죠. 예. 혈액순환을 촉진시키면서 여러 가지 그 세포들이 활성화되는 그런 원인이 되고, 또 하나는 이 열에너지를 통해 가지고 그 섬유화 세포들, 이런 콜라겐을 만들어주는 세포들이 활성화되면서 콜라겐이 형성이 되면은, 이 콜라겐이 뭡니까? 우리가 나이 들어가지고 피부도 처지죠, 얼굴 처지죠, 질도 처지죠. 이런 게 콜라겐이 감소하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콜라겐을 많이 만들어주고 reforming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통해 가지고 질벽이 tightening이 되는 거죠. 두 번째는 이 고주파를 타겟팅해서 쏠 수가 있어요. 타겟팅. 그래서 이거를 뭐냐면은 이제 우리가 일명 GT라고 합니다. GT. G는 G-spot, 여성의 성감대죠. G-spot을 tightening 해준다는 건데, 꼭 G-spot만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질입구 아니면은 요도 밑에 이런 데를 타겟팅 해가지고 이게 순간적으로 5번의 이제 에너지가 방출이 돼요. 그러면서 물론 온도도 컨트롤되고 그래가지고 그쪽 부위에 콜라겐을 집중적으로 형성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요도 밑에서 만약에 싹 쏴주게 되면은 심하지 않은 요실금의 효과가 있겠죠. 그리고 여성 성감대가 거기 있어요. 보통 그 10시에서 2시 사이에 G-spot이 있잖아요. 거기다가도 이제 쏴주면은 혈액순환도 촉진이 되고 콜라겐이 형성이 되면서 관계 시에 자극을 더 많이 받을 수 있겠죠. 실제로 G-spot에다가 뭐 구슬 같은 거 넣는 선생님들도 계신데 저는 그거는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구슬이 또 굴러갈 수도 있고. 그러나 이거는 내 몸을 활성화시켜 가지고 콜라겐을 형성 유도하기 때문에 더 자연스럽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GT를 통해 가지고 국소적으로 콜라겐을 형성할 수 있다. 이런 게 좋은 점이 되고, 자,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듯이 이제 막 색소가 침착이 돼 있고 소음순, 뭐 대음순 이런 쪽이 이제 시커먼면은 이제 막 속상하죠. 그래서 이번에 소개할 거는 또 LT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LT는 특징적인 게 이게 팁에 이제 일단 금으로 돼 있어요. 금이 상당히 우리 몸에 좋죠. 그리고 동시에 여러 개의 바늘이 이렇게 들어갔다 나옵니다. 그러면은 그 외음부에 이제 구멍을 내게 돼요. 우리가 이제 프락셀 들어보셨죠? 여러분들. 프락셀의 원리가 뭐냐면은 이게 상처를 내요. 일부러 피부에다가 상처를 내면은 피부가 재생이 되면서 콜라겐이 형성이 되면서 탄력도 좋아지고, 그러면서 세포가 재생되어 올라오니까 멜라닌이 들어가 있던 세포들이 탈락이 되면서 미백 효과가 있거든요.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그 원리를 이용해 가지고 외음부나 소음순에 쏴주는 거예요. 쏴주게 되면은 보통 한 번만 해도 좋아지긴 하는데 그래도 한 3주에 한 번꼴로 3회 정도 하는 게 좋고요. 그렇게 했을 때 얘가 또 좋은 게 구멍만 내주는 게 아니라 거기서 또 고주파가 나와요. 예, 이 장비가 근본적인 에너지원이 고주파라고 그랬죠. 그래서 고주파를 쏴주기 때문에 그 에너지가 들어가면서 콜라겐을 더 빨리 재생을 시켜주는 겁니다. 그 열로 인해 가지고. 그렇게 하면은 피부가 재생이 되고 콜라겐이 재생이 되면서 탄력도 좋아지고 동시에 색깔도 밝아지는 미백 효과가 있다. 이 두 마리의 토끼를 잡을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뭐냐? 마지막으로는 이제 TT라고 하죠. TT는 이제 그냥 트리트먼트 팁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우리가 이제 소음순이나 외음부 자체가 이제 아까 얘기했듯이 건조해질 수 있죠. 제가 아까 그 가임기 여성 말고 폐경기 이후에는 건조해진다고 그랬잖아요. 건조해진다는 건 뭐냐면 혈액순환이 감소해서 그래요. 혈액순환이 안 되고 폐경기 되면서 혈액순환이 안 되고 점점 노화가 돼가면서 건조해지고 얇아지고 쩍쩍 갈라져요. 실제로 상처가 나서 오시는 분들도 있고, 그러면서 성관계도 어려워지겠죠. 성교통도 올 수 있고, 그리고 빈뇨라든지 이런 요로감염이라든지 이런 비뇨기 쪽에도 문제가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혈액순환을 촉진을 시켜줘야 돼요. 혈액순환을 촉진시켜주는 방법으로서 이 TT, 즉 트리트먼트 팁을 활용하시면 얘가 보통 열이 38도에서 이제 40도의 열을 이제 제공을 하거든요. 그러면서 혈액순환이 촉진이 되는 거죠. circulation이 좋아지면은 피는 뭡니까? 물이죠. 예, 물이 들어오는 거예요. 물이 들어와야 뭐든지 잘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나 물론 중요한 거는 한 가지만 하시면 안 돼요. 그러면서 이제 여러 가지 재생연고도 바르시면 상당히 좋아지겠죠. 그 미국에서는 아시겠지만은 그 현대의학의 가장 대표적인 그 선두주자가 뭐냐? 첫 번째는 줄기세포, 두 번째는 재생의학, 세 번째는 체외충격파거든요. 통증에 관련된 거죠. 그 중에서 외래에서 우리가 쉽게 할 수 있는 게 재생의학이에요. 줄기세포는 뭐 여러 가지 장비가 있어야 되지만 이 재생할 수 있는 장비로서 여러 가지가 나와 있지만 이제는 고주파 시대다. 자, 색소 있는 분들, 건조하신 분들, 탄력 떨어지신 분들, 이런 것들을 이 네 가지의 그 장비를 골고루 활용해 나가면서 사용하시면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동시에 할 수도 있어요. 외음부도 하고, 그 다음에 질 내부도 하고, 그 다음에 또 국소적으로 tightening 한다고 그랬죠. GT, 그 에너지를 국소적으로 바늘로 쏴줍니다. 이런 것들을 같이 할 수 있어요. 이런 걸 보고 올인원이라고 하죠. 올인원. 자, 한 가지로 네 가지, 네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다. 요즘에 보면은 막 병원 같은 데 가보면 장비들이 너무 많아. 막 대여섯 가지 갖고 있어요. 그러면서 막 구석에 처박혀 있죠. 그러나 이 장비는 하나 가지고 네 가지를 하니까 활용도도 높고, 그리고 여러분들도 만족하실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장비를 이제 아셨다면은 가까운 병원에 가셔서 상담을 받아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